김해시는 도시가 팽창하면서 인구가 오십삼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낙후된 원도심이 고민거리입니다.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낡고 오래된 집들이 즐비한 김해시의 한 동네입니다. 창문조차 없고 아무도 살지 않는 집엔 쓰레기만 가득합니다. 이렇게 버려진 빈집이 이 동에만 삼백 가구가 넘습니다.
또는 구매 활동이 많은 젊은 층들이 여기에 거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환경 자체가 뭐 젊은이들이 살 수 있는 건 인프라 그렇게 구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김해 장유와 삼계동 등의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서 원도심의 인구는 줄어든 겁니다. 이 때문에 김해시가 김해 동상동과 부원동 등 원도심 활성화에 나섭니다. 김해시는 인제대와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협약식을 하고 활성화 방안을 마련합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청년 일자리 창출과 지역 상권 활성화 방안 등을 내놓는다는 계획입니다.
김해도 십오 개국의 사람들이 이렇게 도심에 모이는 경우가 흔치 않거든요. 이런 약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돌리는 그런 컨텐츠 개발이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낮은 김해시의 이미지 제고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정말 그 동상동이나 회원동 또 부원동에 사는 시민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어, 재산상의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끔.
김해시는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정부 공모 사업에도 신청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